아까 자연스럽게 그럼 민주당의 비례민주연합 쪽도 유심히 볼 것이다라는 얘기가 나와서 이른바 민주당이 사실상 창당을 주도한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비례민주연합 쪽 소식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비례당 자체에 대해서 비난을 하던 이해찬 대표가 그 당시에 이미 이월에 문성근 씨한테 대표를 제안한 건 아니냐라는 오늘 조선일보 기사가 나왔어요. 지난 일월 말 이해찬 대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일월 말이에요. 비례형 위성정당은 정치를 장난으로 만드는 것이다. 아우, 저 한국당 장난해. 저거 안 돼. 라고 공개적으로 비난을 했었다는 거죠. 그런데 일월 말에서 며칠 지나서 이월 이해찬 대표 측이 겉으로는 그렇게 비난을 하고 뒤로 문성근 씨와 문국주 씨를 접촉했다라는 기사가 오늘 나왔습니다. 만나서 뭔 얘기했냐? 비례정당 만들어라 라는 얘기를 한 것 아니냐라는 거예요. 비례대표형 연합정당 창당 문제를 논의한 것 아니냐. 실제로 문성근 씨와 문국주는 범여권이 추진하고 있는 비례정당 정치개혁연합을 주도하고 있는 인물들입니다. 시점이 똑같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 이월 말에 여의도의 한 음식점에서 이해찬 대표와 문성근 씨가 만나서 비례형 정당의 대표직을 제안했고 대표직을 거절했다. 비례당 제안자 역할만 하겠다라고 뒤로 은밀하게 논의를 했다라는 기사가 오늘 조선일보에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 기사가 사실이라면 서민 교수님,
네.
겉으로는 한국당 비난해놓고 똑같은 시점에 뒤로 문성근 씨 불러서 똑같은 일을 벌이고 있었다라는 비난이 어, 논란이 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예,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사실 민주당이 이제, 그러니까 어차피 그 선거법 협상할 때, 한국, 한국당의, 그 자유한국당에서는 이미 이제 나는 비례당 만들 것이다, 이런 얘기를 공공연하게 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거기에 대해서 아마 민주당도 미리 주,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 하고 있었을 겁니다. 단지 이제 시점을, 시점을 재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당이 비례당을 만들면 그걸 막 욕하다가 쟤 때문에 난 할 수 없이 한다, 이런 프레임을 짰던 것 같고요.
예.
저는 이제 참 안타까운 게 이제 선거법 같은 걸 통과시키려면 이, 그러니까 이 난리가 벌어진 게 그 선거법 때문인데, 그 비례대표 있지 않습니까? 비례대표가 그러니까 제명을 당하면 다른 당에 갈 수 있잖아요. 이거를 아예 이제 없애버리는 이런 정도의 보완 조치를 좀 했었으면 이 난리가 조금 덜해졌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굉장히 아쉽습니다.
예.
어떤 상황이든 지금 민주당이 저렇게 뭐 물밑 작업을 했건 뭘 했건 현실적으로 비례연합정당을 뭐 참여라고 표현을 합니다만 만들었다라는 뭐 그런 이런 분위기 자체는 사실은 과거에 본인들이 했던 말이나 한국당에 대한 태도에서 이미 이제 무얼 해도 지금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아.
그래서 사실 저는 물밑 작업을 사전에 했다라는 게 그렇게 충격적이지는 않고, 다만 이런 뉴스 들으면서 이거 며칠 계속 제가 막 정말 이렇게 뉴스 보기 싫어질 정도로 저 선거를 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에 많은 국민들이 빠져있다는 소리를 들을 때마다 이런 선거법 지금 만들려고 지난 일 년 내내 그렇게 아무 일, 뭐 물론 일들을 각각 하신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 일 년 내내 이 선거법 이런 거 만들려고 지금 이렇게 서로 꼼순이 아니니 뭐 이해찬 전 대표 일월 달에 민주당 그 한국당에게 정치판을 장난으로 만든다 이런 표현까지 썼잖아요.
음. 예.
그럼 지금은 본인들이 같이 장난을 하고 있는 것이냐 아니면 남이 하면 장난인데 내가 하면 진지한 것이냐 또 이런 비판인 것이고 좀 정말 물밑 작업을 했냐 아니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정치인들한테 더 이상 실망할 것은 없습니다만 저 모든 피해를 지금 국민들이 보고 있는 것이고 진짜 아침에도 운전하면 저는 너무 이게 화가 나더라고요. 이러려고 지난 일 년 동안 그렇게 보냈고 이제 와서 지금 이러고 있는 게 국민들은 지금 뭔, 지금 뭔 죄냐.
이러자고.
저는 정말 그 얘기 두 번, 세 번 뭐 계속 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만 참 씁쓸합니다.
음. 예.
그러니까 물밑 작업을 했겠죠. 왜냐하면 지금 그 미래 한국당만 보면 아까 제가 민주당이 느낄 게 꽉 틀어줘야 되겠구나. 틀어쥐는데도 저렇게 되는구나.
어.
라는 걸 느낄 거예요. 여기 다른 당들도 들어오니까. 그리고 이랬당 저희 이야기는 한참 전부터 나온 게 음, 정치개혁연합에서 소수 정당들을 찾아가지고 이제 참여 제안을 할 때, 그럼 그, 그 소수 정당에서 아니 우리가 당신들을 뭘 믿고 거기 참여하겠냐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니까 사실은 민주당하고 교감이 있었다. 민주당이 부탁했다.
어.
라고 하니까 그때는 그 믿음성이 가는 거죠. 이게 그 장현 교수님 말하는 정치의 신뢰 말고 거래 믿음성이 가는, 가게 되는 거죠.
거래 믿음성.
그러니까 우리는 외주받은 사람들입니다. 뒤에 원청이 있습니다 하면 당신이 아니라 원청 보고 그럼 내가 들어갑니다.
예. 원청이 있다.
그렇게 되는 거죠.
우리는 외주업체다. 비유하자면.